카오스 반반을 잡아보겠습니다. 능력치 창과 코어 강화 상태입니다. 이번에는 노블도 쓰고 좀 빠르게 잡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나이트로드가 극딜이 좋고 평딜이 안 좋은 직업이라고 다들 알고 계실 텐데, 딱 그 극딜이 좋다는 장점만을 이용해가지고 보스전을 할 수 있는 딱 그 스펙인 것 같습니다. 지금 카루타도리에서. 원래는 프리절 안 쓰지만 노블 때문에 어이구 프리절 좀 쓰도록 하겠습니다. 죽게 되면. 반반은 깔끔하게 바인드 컷이 났습니다. 이상입니다.